네, 안녕하세요. 내성발톱을 5년째 앓고 있는 이루엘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내성발톱을 정말 간단하게 집에서 10분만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저도 5년 동안 내성발톱 앓으면서 뭐 수술도 해보고 네일샵도 다녀보고 뭐 여러 가지를 해봤는데 결국에는 항상 재발하더라고요. 근데 이 방법을 적용하고 나선 6개월 동안 정말 안 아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방법을 해보고 내성발톱에서 벗어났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영상 올리게 되었는데요. 5년 동안 앓던 내성발톱 10분 만에 해결할 노하우 지금 알려드립니다. 자, 이게 5년 만에 내성발톱에서 해방시켜준 그 교정기입니다. 그 교정기를 원래 처음 써본 건 아니고 그 예전에도 교정기는 쓰긴 썼거든요. 그 M자 같이 생긴 거? 그 나사 돌려가지고 이렇게 조이는 방식에 있는 거 사용했는데 그때는 그게 이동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낀 상태로. 그래서 잘 착용하지 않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다시 휘어지고 좀 그런 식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얇거든요. 되게 얇고 해서 착용하기가 쉽더라고요. 착용하고 움직일 수도 있고 그래서 좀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고, 여기서부터 이제 소형, 중형, 대형 이렇게 세 세트가 구성이 되어 있고, 여기다가 이제 그 고무줄을 끼워서 고정하는 그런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대형을 사용하고 있고요. 제가 한번 껴볼게요. 네, 이렇게 착용해 봤는데요. 어떤 구조냐면 여기 있는 고무줄을 가지고 뒤쪽을 고정해주고 이 교정기는 이 발톱 사이에 걸어가지고 여기랑 여기에 걸어서 고정을 해주는 방식이고, 이 양옆에 고정력이 발생해가지고 점점 올려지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이런 방식으로 교정하는 교정기를 양방향 내성발톱 교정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방식의 교정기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런 교정기를 착용하고 있고 다른 교정기보다는 이 방식이 나은 것 같아요. 양발을 신어도 되고 움직여도 되고 그런 방식이 괜찮아서 사용하고 있고 지금까지는 굉장히 효능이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저한테 좋은 거지 남들한테 좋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내성 발톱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병원에 가서도 재발하고 계속 고통을 받아오시는 분들은 이런 교정기도 한번 사서 써보시면 어떨까 라는 생각에 영상을 찍어봤고요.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수술을 하든 네일샵을 가든 자가치료를 하든 가장 중요한 거는 꾸준한 관리. 한 번에 딱 해결되는 방법은 없더라고요. 발톱도 일자로 길게 기르고 교정기를 쓰든 네일샵은 가든 꾸준하게 관리하는 거, 그게 정말 내성 발톱 해결에 도움이 되니까 꼭 그거는 지켜주시면서 여러분만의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